코엔텍은 울산 남구에 위치한 폐기물 처리업체입니다. 코엔텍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삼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한 팔천팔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삼 점 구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 만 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칠천육백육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백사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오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코엔텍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오 점 삼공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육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가장 많은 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구 점 구오 퍼센트에서 약 육 점 구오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약 십 점 칠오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약 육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칠백사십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사백이십이억 대비 약 칠십오 점 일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삼백육십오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구십사억 대비 약 이백팔십육 점 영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사십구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이백구십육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팔십삼억 대비 약 이백오십오 점 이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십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.
코엔텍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삼 점 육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구 점 구이 배에 비해 약 삼십칠 점 삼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삼이 배에 비해 약 구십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십오 점 이칠 퍼센트, 알오이는 십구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.
코엔텍의 시가총액은 사천사십억 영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칠십이 위, 폐기물 처리업 기준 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칠백사십억 구천사백칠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사백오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백이십팔 위, 폐기물 처리업 기준 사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삼백육십오억 육천오백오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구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오십 위, 폐기물 처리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이백구십육억 사천구백팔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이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칠십오 위, 폐기물 처리업 기준 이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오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